수민이, 혜민이 안녕.
안녕하세요. 음.
앉아봐. 오늘 어디 가, 수민아?
일본! 일본 오사카?
오사카? 삼 박 사 일 동안 갔다 올 거니까 재밌게 잘 갔다 오자.
예, 제, 제일 좋은 점. 학교 안 간다. 아, 그리고 귀여운 나중 자주도.
그래. 안녕. 오사카에서 만나요.
오사카에서 만나요.
혜민아, 어떤 비행기 타고 갈 거야?
어, 양주제.
어디 있어?
저기 앞에.
저기.
여기 비행기, 여기 주차하세요 해가지고 기사님이 저기 주차했어.
그래서 기사님이
내가 좋아하는,
혜민이 가자 빨리.
내가 좋아하는 애들 차도 있다.
택배차도 있고.
내가 좋아하는 애들 차도 있어.
우리는 진에어 타고 갈 거야. 진에어. 눈 온다, 눈 와. <laughs>
오빠 나도 찍어줄래? 대박.
혜민아 지금 눈 와 밖에.
이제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는 비행기를 탑니다.
오사카까지 가는 진에어 이오칠 편입니다.
아빠, 아빠, 이거 부는 번호 아니야.
목적지인 오사카까지 예정된 비행시간은 이륙 후 한 시간 십 분입니다.
어, 풀면 안 돼 지금은.
출발을 위해 좌석 벨트를 매시고
아니, 이거야.
일본 오사카 고고 시계죠.
손받이와 테이블을 제자리로 놓으세요.
그것이 이거.
우선 휴대용 전자기기는 비행기 모드로 변경해 주시고 비행 중 좌석간 이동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어, 출발하다 출발. 혜민아 출발해. 인사해줘. 아저씨 인사 안녕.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잘했어요. 혜민아 뭐해? 애기 보고 있어?
완벽해.
혜민아 맛있어? 야, 거기 걸어서 먹으면 되겠다, 혜민이. 수민이 뭐 먹고 있어?
나 치킨.
치킨 먹방 중인가요?
야!
초밥보다 혜민, 수민이 치킨이 더, 와. 맛있어? 이야. 혜민이 뭐 먹고 있어? 우동.
나도 할래.
나오자.
나도. 나도 해볼래.
나도 해볼래.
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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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무슨 게임이지? 뭐지 이거는? 아, 이거 뭔데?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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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잡았나요?
잡았다. 잡았다. 이게 뭐야?
탈락! 실패!
아, 빠져버렸다.
어.
실패.
両替キープを行いますか？
준비. 아, 이건, 이건 늦게, 나중에. 이걸로 조정해. 어, 조정해. 끝! 보았어, 보았어, 못 보았어. 그지?
The next stop is Gakuen-mae. Station number A twenty. After leaving Gakuen-mae, this train
혜민아, 누구야? 사슴이야? 안녕해, 사슴 안녕해. 만져봐, 사슴이 너도. 출발.
난 너무 무서워. 할 수 없어. 아니, 잠깐, 잠깐. 아, 바로, 아, 방금 다리 들었다. 이씨. 미안한데 우리는 간식이 없어. 미안. 그렇게 안 줘. 아빠는 너무 무서워. 아빠 못 마실 것 같아.
사랑합니다. 그래, 라면 맛있어?
맛있어.
안전탕면이 맛있, 안전탕면이 맛있어. 여기가 맛있어.
안 올라가.
안전이어. 안 맵지, 이거는.
이렇게 지금 볶음밥하고 라면하고
아빠, 숟가락 없어요?
겨자하고 치킨하고 어 있어, 숟가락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나 생맥주까지 해가지고 사, 지금 삼만 이천에 삼천이백 엔이니까 삼만 원. 이거 잘 먹어. 혜민이 너, 혜민아 밥 안 먹었어? 점, 점심 때? 혜민 맛있어?
아, 이모 아빠! 삼촌.
네, 다음날 아침입니다. 목사님 신분으로 스타벅스를 가고 있습니다. 아침은 한국보다는 따뜻한 것 같습니다. 혜민, 혜민이 안녕. 뭐야 오늘 보자.
어, 오늘 잘 키티 모자고요. 얘는 피카츄 모자야.
혜민이는 뭐야? 무슨 모자야?
포켓몬.
포켓몬.
이거는 헤이크 모자.
오늘도 재밌게 놀자 혜민이.
이거는 그 뭐더라? 아, 이거는
출발하자.
우리 어디 가고 있지?
시장 가, 시장.
시장 가기 싫은데.
응.
가자, 가면 먹자.
가면서 뭐, 아니 뭐, 맛만 알려줘 아빠한테.
크다.
궁금해.
너무 큰데? 어, 거야? 어. 음, 어, 아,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지하철 타고 캐, 캐릭터
어디 가는지 알아, 수민아 지금? 아니야, 우메다 공중공원이라 해가지고 높은 빌딩 위에 있는 거 갈 거야. 거기 가서 오사카의 전망을 구경해보자, 혜민아. 아니, 수민이구나. 수민아, 알았지?
아, 나도! 어, 나도.
혜민이도 뭐, 혜민이 어디 가고 있어 지금? 몰라. 멀리 우메다가 보입니다.
어?
주입해서 첫 번째 장소입니다.
뭐 있어?
혜민아, 저기 빌딩 올라갈 거야. 빌딩 멋있어, 혜민아. 멋없어. 혜민, 저기 빌딩 보여 안 보여? 앞에 건물, 동그란 건물 보여 안 보여? 구멍 뚫린 거 멋있어?
혜민이 보여줘, 혜민이.
아, 이리 와.
뭐야,
와, 날씨가 너무 좋다.
올라.
어, 여기, 여기 보여, 안 보여, 저기?
아, 뭐야?
자동차?
혜민이 뭐, 뭐 보고 있어, 혜민아?
아, 자동차.
자동차 보고 있어? 또 뭐 보여?
아빠.
아빠. 자동차 되게 많다, 혜민아. 주차장에 봐봐. 그지?
전철, 어, 전철 또 온다. 전철 또 온다. 와, 진짜 자주 오네. 아까 지나갔는데.
저기 다리에 천천히 보여, 혜민아? 다리 봐봐, 다리. 다리 기차 보인다, 기차. 기차 온다.
둘, 셋.
아이스크림 맛있어?
조심해.
수민이는 오늘 아침에는 탕후루, 점심에는 뭐 크로플?
그렇네. 어? 프로플.
음, 아주 디저트만 열심히 드시군요. 바람 봐라, 바람. 와. 야, 바람 많이 분다. 야, 엄청 비싸다. 무슨 <clears throat> 에디션인가 봐.
어? 아, 그렇네. 거의 막 오만 원 돈이네. 혜민이 엄마가 안아줄까? 수민아, 핸드, 이거 잠깐 혜민이, 수민이가 너가 챙겨. 이리 와봐.
아,
수민아, 이렇게 보면은 잘 안 보이잖아.
야.
여기서 봐봐. 골라서 하나 골라봐. 아.
하이파이브 사러 왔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어, 무서워.
어떤 거? 지금, 지금 현재 모카님은 엄청 무서워하고 있고요.
음.
아니다, 저는 괜찮은데? 너무 그게 좀 느려요. 좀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아, 짜자, 자주 아빠 바보대로. 아무리 우리가 이십이 평균 기온 십삼 일, 삼십칠, 평균 기온 십삼 도, 산수량은 천팔백 도.
아, 붙여.
페이트름름이 나도 crazy. 오, 나니 나니. 어, 나니 나니. 이어 귀여워. 어, 나니 나니. 어, 나니 나니. 어, 나니 나니. 나니 나니. 어, 어, 나니 나니. 앉아있어요.
지금 순간 제일 유명한 데가 여기래. 하루카스 여기.
아, 빨리 호텔 가서 놀고 싶어. 호텔 가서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눌러 시작.
내가 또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잘 보고 눌러봐봐.
아, 못할 거야.
아니야, 근데 못해도 괜찮아. 재미로 그냥 하는 거잖아.
아,
아, 엄마 힘들어.
수민이 안녕.
안녕하세요. 마지막 날입니다.
어, 그러죠. 삼 일차인데 내일은 일정이 없어요.
네.
오늘 어디 가기로 했어요, 혜민아?
아, 한국도요.
어, 뭐, 레고 보러.
레고요. 레고랜드에 오늘 갑니다.
예, 오늘 첫 번째 일정은 레고랜드로 출발해 봅시다.
유유유. 내가
오늘은 좀 가려면 환승을 좀 해서 가야 돼요. 환승을.
한참?
어, 한 사십 분 걸리는 것 같은데.
어, 나 가방, 나 가방 사러
어, 혜미 가방 자랑해.
에헤.
이거 가방 왜 열어놨냐?
헬로키티.
택도 안 떼고. 엄마가 이제 사준 거, 그지?
헬로키티 검은색 가방.
어. 오늘도 잘 해봅시다.
에?
次は長堀橋です。長堀鶴見緑地線はお乗り換えです。出口は右側に変わります。The next stop is Nagahoribashi, station number K.
나도
혜민아, 대관한테 보여 한번 봐봐.
뭐야?
커 안 커?
응.
엄청 크지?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크다 여기. 와.
바퀴 들여다 주셔서.
아, 귀여운 자동차 왔어 또. 십 초, 구 초, 혜민 눌러, 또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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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성공.
재밌어?
응. 아빠 내가 거꾸로 데리고 가서 거기서 미끄럼틀 하면서 딱 찍어도 돼?
아니.
응, 재밌어요. 위로 올라갔어요.
돌려. 과연. 와, 오, 뭐였어? 이야, 아저씨 나왔다.
귀여워.
혜민이도. 와, 뭐야? 뭐 나왔어? 이야, 소방관 아저씨다. 우와.
아니, 소방관 아니야.
야, 위에 자동차도 있다. 봐봐. 다리 위에. 여기 봐봐, 자동차 많다. 이쪽으로 와. 아니, 춥진 않지.
어, 너무 추워.
탈만하지? 아, 너무 추워? 이십 분 타네, 이십 분. 이십 분.
아, 현타.
추워? 응, 담요를 덮고 있어, 담요를.
왜 이십 분 진짜 많이 추워?
혜민아. 추워, 안 추워? 추워. <laughs> 안 추워?
뭔가 좀 그런데?
구독, 좋아요 주세요. 아!